안녕하세요. 객주아재입니다. 오늘은 삼월에 전매 해제가 되는 봉담 아파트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것은요, 봉담 내리지구 프라이드시티 내에 있는 봉담자이 아파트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봉담자이 아파트 개요 및 평면도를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급 규모는 지상 삼십오 층에서 지하 사 층으로 되어 있고요. 용적률 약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건폐율 십삼 점 이사 퍼센트로 총 주차 대수는 이천이백삼십이 대가 되겠습니다. 아, 위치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봉담 이 지구 케이티엑스 맞은편 쪽에, 어, 내리지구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조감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감도 중에서 이 가운데 있는 게 이제 주출입구가 되겠고요. 서쪽으로 부출입구가 하나 이렇게 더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들어가는 데서부터 오른쪽으로부터 이제 백일 동, 이 동, 삼 동, 사 동, 오 동, 육, 칠, 팔, 구, 십, 십일 해갖고 열한 개 동이 현재 위치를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위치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출입구, 부출입구 좌측 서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배치도 백일, 백이, 백삼에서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해서 열한 개 동 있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높이 동호수를 보면 보통은 이제 삼십사 층에서 삼십오 층, 대부분 이제 삼십오 층이 되겠죠. 그 중에서도 이제 탑층으로 큰 세대, 두 세대가 있는 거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낮은 거는 아무래도 백사 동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보편적으로는 삼십사, 오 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요, 봉담자이 이십오 평형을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평형은 타입이 여섯 타입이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보편적인 타입으로는 오십구 에이 타입이 보편적으로 이제 많이 선호하는 타입이 되겠습니다. 포베이가 되겠죠. 거실을 기점으로 해서 침실 일, 이 두 개와 그 다음 안방이 있는 구조, 그 다음에 거실과 주방이 있는 이런 구조, 여기 이제 보편적으로 많이 선호하는, 어, 포베이 타입이 되겠습니다. 그에 비해서 이제 오십구 에이 타입은 아, 들어오는 입구만 이렇게 약간 꺾어졌다 들어오는 이런 구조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십구 비 타입은 삼십사 세대인데요. 어, 들어오는 입구도 이제 꺾어지기도 했지만 결정적인 거는 안방에 드레스룸이 이렇게 옆쪽으로 이렇게 있는 이런 구조, 이런 게 이제 B 타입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십구 씨 타입은 구십오 세대로요. 일반적으로 이제 B 타입의 코너 타입의 형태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오면서 화장실 있고 침실이 두 개 있으면서 거실과 주방이 있고 그 거실과 마주치는 안방에 드레스와 화장실이 있는 구조, 일반 아파트의 코너에 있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오십구 씨 원 타입은 그 모습은 또 거의 같은데요. 화장실에 욕조하고 뭐 이렇게 세면대만 이렇게 위치만 약간 달라져 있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십구 디 타입은 포베이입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코너 집 치고는 좀 잘 나온 거죠. 포베이 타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관에서 들어오면서 화장실이 있고 침실 일, 이가 있고 그 다음에 거실이 있고 그 다음에 안방이 있어서 이쪽으로 포베이가 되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봉담자이 삼십 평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입은 여섯 가지 타입입니다. 스물다섯 평도 여섯 가지 타입, 삼십 평도 여섯 가지 타입이 되겠습니다. 칠십이 에이 육십육 세대가 되겠는데 좀 전에 봤었던 A 타입과 같은 모습이죠. 이렇게 방 두 개와 거실, 침실과 드레스룸, 이렇게 화장실이 있는 구조. 여기 이제 A 타입과 같다 말씀드리겠고요. 요거는 이제 서른네 평에도 이런 타입 똑같다. 크기만 이렇게 좀 크다. 그 다음에 주방에 있는 뭐 식탁이라든지 이런 것만 조금 더 크고 주방의 배치만 약간 다르지 구조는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칠십이 비 타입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같은데 결정적인 게 이제 드레스룸 위치가 안방에 있는 드레스룸이 벽에 붙어 있죠. 이쪽에는 이렇게 뒤쪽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벽 쪽으로 이렇게 드레스가 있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다음 칠십이 씨 타입, 삼십 평의 C 타입은 들어오면서 화장실 있고 침실 제가 일, 이가 있고 그 다음에 주방과 거실이 있고 그 다음 거실과 안방이 들어가면서 이제 드레스 화장실이 있는 구조. 전형적인 코너집 말씀드렸던 여기 평형이 더 큰 거죠. 스물다섯 평의 코너와 어, 삼십 평의 코너 뭐 모양은 거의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으네요. 그 다음에 칠십이 씨 원 타입 모양은 좀 전과 똑같은데요. 욕조의 위치만 이렇게 약간 다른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씨 투 타입 삼십삼 세대가 있는데 어, 드레스 위치가 이렇게 좀 길쭉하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는요. 여기는 옆으로 이렇게 퍼져 있죠. 이렇게 드레스에 대한 그 면적의 배치만 이렇게 좀 약간 다르고 나머지는 거의 같습니다. 그 다음에 칠십이 디 타입, 어, 옆으로 좀 이렇게 노출되어 있는 이런 타입이 되겠네요. 네 번째는 봉담자이 삼십사 평형 및 사십삼 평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십사 평형은 세 타입, 그 다음 사십삼 평 타입은 한 타입에 두 세대가 있는 게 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팔십사 에이는 오십구나 똑같은 구조죠. 포베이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들어오면서 침실, 그 다음 거실, 안방에 드레스룸이 있는 이런 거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항상 A타입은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 옆에는 A타입과 거의 같은데 좀 들어오는 입구가 조금 한번 꺾여서 들어오는 이런 모습이 되겠고요. 비슷하긴 합니다. 들어오면서 이제 욕조, 화장실이 있고 침실 일, 이 두 개가 있고 거실과 주방, 그 다음에 안방이 있으면서 드레스룸이 있는 이런 거, 그런 것들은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타입도 뭐 그렇게 따지면 비슷한데 단지 특징적인 게 이 드레스룸이 이렇게 옆쪽으로 사이드 쪽으로 이렇게 넓게 배치를 잡고 있다는 거, 요게 좀 특색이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사십삼 평형 두 세대가 되어 있습니다. 제일 탑층에 두 세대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밑에 있는 걸 그대로 끌어올려서 이렇게 돼 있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관이 이쪽에서 이렇게 들어오게 되어 있고요. 들어오면서 침실, 그 다음에 거실, 주방, 그 다음에 어쩌면 이쪽에는 원래 이제 안방이 보통은 이제 배치가 원래는 여태까지 본 것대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침실 드레스가 별도로 넓게 배치가 되어 있고, 오 개의 공간이 또 이렇게 넓게 들어가 있는 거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시설성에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사십삼 평 너무 크지도 않고 그렇다고 적지도 않죠. 그러면 오 개의 각 공간이 좀 넓게 있어서 아마 선호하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다섯 번째는요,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아파트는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 이십팔일자로 개정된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이 적용됐다, 이런 얘기 되어 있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칠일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기타 내용을 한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입주자로 선정된 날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원래 삼 년간 전매 금지가 되어 있는데, 전에 말씀드린 대로 뭐 삼월 달 되면 전매 제한이 풀어지는 데 해당이 됩니다. 육 개월 이상 된 건 해제가 되는 지역에 해당이 됐거든요. 그래서, 어, 풀어질 거라고 예상이 돼서 지금 미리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당첨이 되면 전매 제한에 대한 뭐 이런 규제들 밑에 표시해 놨으니까 뭐 보시면 됩니다. 특히 자격증에 대한 정지, 등록 취소 등이 되겠고요. 이익의 세 배에 달하는 금액을 삼천만 원 또 초과하는 게는 그거에 따른 또 세 배에 해당하는 배상을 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기도 합니다. 밑에는 이제 공급 금액 및 납입 일정인데 분양가가 되겠습니다. 크게 크게 나눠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평 여섯 가지 타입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분양가는 삼억 이천백구십만 원에서부터요 삼억 사천오백사십만 원 수준이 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층까지는 계산 생각하지 않았고요. 오 층부터 구 층까지 이렇게 요것만 잡으면 적은 거는 삼억 이천백구십 정도가 나온 게 있고요. 제일 높은 거는 삼억 사천오백사십만 원까지 요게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삼십 평이 되겠죠. 삼십 평은 삼억 팔천이백구십만 원부터 사억 육백칠십만 원대 분양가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삼십사 평형이 되겠습니다. 사억 사천팔백삼십만 원부터 사억 육천이백이십만 원대까지 분양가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세대가 두 개 있는 사십삼 평이라고 했죠. 칠억 칠천오백팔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순수하게 분양가고요. 그 뒤에 나오는 확장비, 기타 옵션은 별도로 또 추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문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발코니 확장 공사비, 총 타입은 열여섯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그거에 따른 발코니 확장 공사비가 다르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작게는 한 구백만 원 가까이 되는 것도 있지만 뭐 천오백, 천육백 되는 것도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면적 타입 따라서 이제 또 확장 공사비가 다르겠죠. 갖고 계시거나 관심 있는 평형은 요걸 보시면 되겠고요. 아, 시스템 에어컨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겠죠. 에어컨이 두 대냐, 세 대냐, 네 대냐, 다섯 대냐 따라서 차이가 나고 최고 일곱 대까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금액 차이가 이렇게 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빌트인 가전에 대한 것도 이제 종류별로 오븐에 대한 거 뭐 여러 가지 종류별로 이렇게 금액이 다양하게 있고 금액 차이도 많이 나니까요. 그거에 따른 어, 옵션비, 가구 옵션비도 다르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열여섯 가지 타입이니까요. 그 열여섯 가지 타입에 뭐를 하냐, 어떤 자재를 쓰는지에서 가격이 나오게 되는데 어, 이게 다 가격입니다. 이게 타입이 되겠죠. 오십구 에이 타입. 제가 여섯 가지 타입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 삼십 평형도 여섯 가지 타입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여섯 가지 타입입니다. 여섯 가지 타입으로 이렇게 다 금액이 다른 거죠. 이것도 다르고요. 그 다음에 삼십사 평 세 타입이 있다고 말씀드렸고 사십삼 평 한 타입. 그래서 그거에 따른 어떤 거를 쓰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금액들이 다 있으니까 요거 신청하신 거를 계산하시거나 또 관심 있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네 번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기청정기에 대한 거는 이 대수별로 두 대부터 다섯 대까지 설치하는 곳에 따라서 금액 차이가 나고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사업지 및 도로 단지 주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단지를 기준으로 해서 남동측으로 이십육에서 이십구 미터 도로, 그 다음 남서쪽으로는 십사 미터에서 이십 미터 도로가 개설된다고 합니다. 동쪽으로는 소공원, 남서쪽으로는 초등학교, 그 다음에 준주거시설 용지가 들어올 예정이라는 거 이렇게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도시개발사업 남쪽으로 밑에 쪽이 되겠죠. 밑쪽에는 상길이가 있는데, 그래서 내리 상길이 간 왕복 이 차선 도로 공사가 화성세석 이천이십오 년 완공 예정으로 공사가 예정으로 되어 있다. 그로 인해서 소음 분진이 발생될 수가 있다는 것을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에 말씀드렸던 시스템과 마찬가지죠. 주변에 다수의 분묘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건 좀 이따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저류지가 계획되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아시는 대로 케이티엑스가 주변을 지나있죠. 동쪽으로 케이티엑스가 현재 지나가고 있다는 거 이렇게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기타 광산부지도 있고 뭐 군부대 관련된 특히 이제 승마장이 단지 북측에 좀 위치하고 있어서 크게 영향은 없겠지만 어쨌거나 뭐 좋은 영향은 아니겠죠. 좀 그런 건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학교에 대한 내용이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봉담 내리지구에는요, 초등학교가 지금 현재 부지가 있죠. 최근에 확정이 됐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중학교하고 고등학교는요, 봉담 이 지구 내에 들어오기로 되어 있습니다. 중학교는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정도에 개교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정이 되고 있고요. 고등학교는 이천이십오 년도 초에 개교를 할 예정으로 현재 계획이 잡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동별 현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십 동의 우측, 그 다음 백십일 동의 정면에는 발전기용 급배기 에이디가 설치돼서 좀 약간 소음에 대한 게 좀 나올 수가 있다, 이런 걸 표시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 백육 동, 그 다음 백칠 동, 백팔 동 세대의 후면에 뒤쪽으로 최대 높이가 십일 미터 이하의 옹벽이 설치되어 예정이라는 거 이렇게 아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백사 동, 백오 동의 세대의 후면에도 높이가 약 십오 미터 정도의 옹벽이 설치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백삼 동 우측에는 이제 소공이 있어서 이제 일반 조금 소음이 날 수 있다, 이런 것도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천장의 높이는 약 이 점 삼 미터가 되겠고요. 일 층의 세대는 이 점 사 미터, 그 다음 제일 탑층이 되겠죠. 탑층은 이제 이 점 오 미터인데 요거는 힐스테이하고 높이가 같습니다. 봉담자이나 힐스테이나 높이는 뭐 이 점 삼 미터, 이 점 사 미터, 이 점 오 미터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버 모델하우스도 힐스테이하고 같은 곳에 이렇게 있고요. 위치도 마찬가지로 같은 곳에 이렇게 되겠습니다. 기타 사항은 여기서 전화하셔가지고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열 번째는요, 봉담 아파트 동별 입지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다음 지도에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곳이 도로 날 예정으로 좀 공사를 하려고 좀 들어가고 있는 상태가 되겠고요. 여기가 이제 자이, 여기가 힐스테이트가 되겠죠. 요거 개발 계획을 한번 얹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봉담 내리지구 프라이드시티 개발 계획도가 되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곳은 봉담 자이는 에이 원 블록 이곳이 되겠고요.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던 거 힐스테이트는 이곳이 되겠죠. 그 다음 좀 전에 말씀드렸던 초등학교 이곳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도로에 대한 얘기는 이쪽에 말씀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 그 다음에 신길이 쪽으로 난다는 건 이쪽 밑으로 난다고 되어 있습니다. 동 배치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이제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사, 오, 육, 칠, 팔 동이 되겠고요. 총 열한 개 도죠. 팔, 구, 십, 십일 이렇게 해서 아, 여기에 있는 팔, 칠, 육 동, 여기가 뒤에 영향을 받을 것 같습니다. 요게 이제 묘지가 되겠습니다. 묘지가 되겠고, 여기도 이제 묘지가 있죠. 아, 요 세 개 동이 아마 집중적으로, 근데 정면에 쪽에서 보이는 건 아니고요. 아마 주방 쪽에서 보이거나 아마 뒤에 방이 있다면 이제 방 쪽에서 보이거나 뭐 이런 데서 어, 보이지 않을까. 이게 좀 보이는 영향을 좀 받을 것 같고요.
다행히 이제 거실 쪽에서 이렇게 보거나 하는 거, 안방 쪽에서 볼 때는 아, 남쪽을 쳐다보게 되니까 뒤에 있으니까 이렇게 뭐 볼 일은 없겠죠. 아마 힐스테이트 말씀드렸던 묘지 어, 위치보다는 그래도 좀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말씀드린 대로 여기 단지 이쪽에서 이렇게 보일 거고요. 이쪽 약간 비껴 맞긴 하지만 이건 양쪽으로 이렇게 영향을 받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일, 이, 삼, 사, 오 라인이 전부 영향을 받을 것 같고, 여기는 삼, 사, 오 쪽에서 영향을 받을 것 같고, 이쪽은 일, 이 쪽에서 영향을 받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서 옆으로 보일 테니까요. 이쪽은 좀 이렇게 보니까 남서쪽으로 보니까 뭐 큰 영향은 없을 것 같고요. 이쪽에서 보시는 경우에는 영향을 받을 것 같습니다. 개발계획도의 아파트 조감도를 이렇게 얹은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런 모습이 되고요. 전에 말씀드렸던 힐스테이트, 그 다음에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봉담자이, 봉담 내리지구 프라이드 시티에 있는 두 개의 단지를 실질적으로 조감도를 지도에 한번 얹어가지고 어떤 풍경이 연출되는지, 어떤 모습이 되는지 대략적으로 한번 말씀드려 봤는데요. 그냥 참조용으로만 보시고요. 현재적으로 건축이 다 되고 나면 지금 같은 모습은 아닐 겁니다. 약간 다르긴 할 텐데 대략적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봉담 내리지구 프라이드 시티에 있는 힐스테이트, 그 다음 봉담자이 아파트 약 사천 세대가 전매 제한에서 해제가 될 것 같은데요. 그 평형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 다음 분양가는 어떤지 참조해서 봤으면 하는 사항들에 대해서 점검을 한번 해드렸으니까요. 참조해서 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다음으로는 봉담 동화지구에 있는 아파트 소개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자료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